안녕하세요, 제 하말.
넘만입니다.
예. 제가 이제 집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네.
뭐 대출 얘기, LH 얘기, 뭐 내가 살았던 집 얘기, 내가 이사하는 얘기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열심히 업로드를 할 텐데, 그래서 처음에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 하다가 제가 이사를 진짜 근 한 5년 동안 정말 많이 다녔거든요. 그래서 이사 얘기, 내가 살았던 집 얘기를 한번 해볼까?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싹 정리를 해봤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20살 이제 첫 번째 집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집은 약 300에 42만 원이었고요.
42만 원이었어요?
네, 그 집이요.
어.
복도가 있는 구조에 약간 다세대 주택이었는데 그게 어떤 느낌이라 그럴까?
어.
기숙사 같이 복도 이렇게 되면 문이 이렇게 땅땅땅땅 있는 좀 이상한 구조였어요.
음.
그죠?
네.
그리고 1층 집이었거든요. 그래서 1층 집이고 이렇게 대문 들어가면 막 나무 되게 많고 울창하고 막 옛날 그런 주택집 있잖아요. 특징이 뭐야? 바퀴벌레 존나 많죠.
그리고 감나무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감이 떨어져서 그 이렇게 이 잔해가 되게 많았던 기억이 나요. 그 대문에.
바퀴벌레가 어떤 느낌이냐면 집에 딱 들어오고 불 딱 켜면 어느 벽에든 한 마리가 붙어있어요. 독일 바퀴벌레 이만한 거. 걔를 잡고 자야 돼요. 아니면 같이 자야 되거든. 잡아야지 잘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거기가 1층이었는데 빛이 안 들었잖아. 옆에 벽이었잖아. 반지하 같은 집이었잖아.
네. 창문이 근데 있었나요?
있었어. 근데 바로 옆에 회색 벽이었어.
아, 그럼 어, 빛을 본 기억이 없어.
근데 1층, 그런 집이었어요. 그리고 막 옆집에 파키스탄 사람 하나 살았고, 옆집에 뭐 중국인 살았고, 그러니까 나만 한국인이었던 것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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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지어 옆집에 가출팸이 들어왔어.
어머나.
엄청 시끄럽게 막, 완전 너구리 소구리예요. 담배 냄새 엄청 나고 시끄럽고 막 벽을 쳐도 밤새도록 놀고 막 고스톱 약간 노름 이런 거 하는 것 같았어.
음,
근데 거기 이제 공용 공간 이런 게 따로 없고 그냥 복도에 빨래 한번 열어놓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어느 날 나왔는데 내 빨래대가 없어진 거야. 옆에 자식들이겠지. 그래서 벌벌 떨면서 건조대 달라고.
어, <laughs>
<laughs> 내가 벌벌 떨면서 건조대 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좀 환경이 별로 안 좋았던 집이고, 이때부터 제가 1층 집을 되게 싫어해요. 무조건 난 1층만 아니면 된다 주의예요, 지금. 바퀴벌레 때문에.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집은 1000에 45만 원이었고요. 관리비가 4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부동산을 돌아서 구했던 집이고, 되게 그냥 깔끔한 빌라고 엘리베이터 있고 경비원 있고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 첫 번째 집이 한 4평 정도 되는 원룸이었고, 이 다음 또 비슷했어. 근데 그 첫 집보다 좀 더 좁았지 않냐? 한 3, 4평 되는?
아니, 그래도 체감은 훨씬 넓었던 것 같은데?
그치.
어.
그래도 한 4평, 5평 사이였어요. 그 정도고, 그래도 이제 뭐 침대 행거, 책상 놓으면은 여유 공간 없는 정도?
그래서 수건이 늘 옷걸이에 걸려있던 것 같아요.
그때 거리, 맞아.
예.
그래서 그것 건조대도 못 썼었어.
어.
근데 무난했어요, 그냥.
맞아, 맞아.
그냥 대학생들 다 사는 집?
어.
그런 집이었어. 그냥 3층에 무난하게 그냥 햇볕도 그냥 뭐 대충 들고 화장실 대충 짰고. 세 번째 집부터 이제 조금 문제인데, 졸업하고 이제 쉐어하우스에 살게 됐습니다. 어쩌다 이제 흐름에 휩쓸려서 당시에 이렇게 연락하던 인연들과 주택에 이제 월세를 내고 살게 된 거예요. 그게 단독주택.
어.
그게 1000에 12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월세가. 큰 방 하나에 중간 방 하나, 작은 방 하나 이렇게 해서 둘둘 하나 이렇게 살았었어요.
음, 음,
뭐 관리비가 많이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뭐 보일러 이런 거? 근데 그런 거부터 일단 잘 알지도 못하는 인연들이랑 같이 산다는 게, 그러니까 요즘에 쉐어하우스처럼 막 좋게 나온 게 아니에요.
음.
막 이게 전문 관리인이 뭐 쉐어하우스에 막 공용 공간이 막 카페 같고 요즘에 잘 돼 있고 진짜 내 몸만 들어가서 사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말이 쉐어하우스지 그냥 아름아름 많은 인연들 모아갖고 그냥 산 거예요.
요즘엔 그런 거 많죠. 예. 음, 음,
그때 되게 모든 게 어렵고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몇 달 살다가 결국에는 뭔가 이후 잠시 대구로 내려갔었죠. 힘든 시간을 좀 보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집은 작업실 같은 데요. 아무튼 의정부로 가게 돼요. 제가 조연출로 일하게 되면서 약간 거의 경기 북부에서 계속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의정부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되는데, 근데 그게 이제 급하게 올라갔고 내가 지금 대구에 살고 있어서 내가 지낼 곳 없다 이렇게 하니까 그 감독님들이 작업실로 쓰는 집이 하나 있다고 거기서 지내라는 거야.
음, 음,
진짜 외진 곳이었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거기 살았다고 하는 게 약간 진짜 미친 것 같을 정도로, 어떤 정도면 일하고 들어오면은 나가지 못했어요.
음,
밤에 너무 어두워서. 동네 자체가 외지고 좀 위험하고 편의점 하나가 없고 편의점을 나가려면 버스를 타고 나가야 되는 그런 집이었고, 여자가 살기에 너무 위험한, 남자가 살아도 위험할 것 같은데?
음,
좀 왜냐면 밤 되면 그냥 문 자체를 못 열었으니까.
음,
옆에 바로 그런 데 알아요? 조금 바로 고속도로 올리는 IC 있는 쪽 동네?
어, 어, 어.
그러니까 조금만 나가면 바로 고속도로 IC 올리는 쪽이었거든. 그래서 아무것도 옆에 주유소밖에 없었어. 그런 느낌이고 세탁기도 없어서 그 겨울에 의정부에서 막 손빨래하고 가스도 안 되니까 거기 기름이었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부탄가스로 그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게 라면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일하는 날보다 쉬는 날이 문제인 거야.
음,
뭘 할 수가 없으니까.
그치. 어, 어.
그리고 도시가스 안 되고, 친구 만나러 서울 가려면 한 2시간? 근데 그래도 거기서 한 5개월을 살았어요.
오래 살았다.
그게 한 20만 원? 이 정도 그 월세도 내가 냈거든.
어,
한 그 정도 5개월을 버티다가 이제 보증금 모아서 의정부역 있는 대로 이사를 갔어요. 바로 역 근처에. 거기가 500에 30이었어. 처음으로 이제 분리형 원룸에 살게 됐고, 아무래도 의정부니까 월세가 싸잖아요. 그래서 8평 정도 되는 분리형 원룸에 살게 됐어요. 그래서 8평 되고 뭐 빨래 걸 수 있는 베란다도 있었고, 근데 처음 구할 때 이제 남자가 살던 집이고 집 안에서 담배를 핀 거야.
음. 아, 맞다. 그때 쌍욕했잖아. 안 떨어진다고.
그래서 이거 근데 막 도배를 새로 해달라고 하니까 안 해준대. 그래서 그날 이제 진짜 벽 닦다가 울었어. 닦아 닦아도 누런 게 나와가지고 진짜 울었어.
진짜. 그래도 어떻게 뭐 이렇게 뭐 닦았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래도 한 2개월은 이렇게 벽 이렇게 냄새 맡으면 담배 냄새 났어요. 근데 그것도 한 살다 보니까 빠지더라고.
어, 음,
그래도 살기는 좋았어요. 필로티 구조라서 거기 2층이지만 바닥이 없는? 그래서 조금 발은 시려웠지만 괜찮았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 집에서 내 취향이 많이 생긴 것 같아. 식물도 키우고 그림도 많이 그렸고 그때 취향을 많이 만들었던 공간이고, 뭐 분리형이니까 뭐 침실이 따로 있고, 그리고 문 닫으면 여기 식탁 테이블 놔두고 뭐 식탁으로도 쓰고 뭐 책상으로도 쓰고 거기서 작업도 많이 하고 그림도 많이 그리고 친구들 초대해서 막 밥도 해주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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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하말넘 문제는 뭐냐면 살기는 괜찮은데 하말넘만 작업실 이제 서울에 구하다 보니 구해 놓으니까 출퇴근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그래서 서울로 이제 이사를 가야겠다 마음을 먹어서 여섯 번째 집, 지금 사는 집이 된 거죠. 지금 사는 집이 처음으로 이제 제가 전세를 구한 거예요. LH를 해갖고 처음으로 전세를 이사를 갔어요. 돈이 그때 너무 없었어. 그래서 자기 부담금 한 200만 원 내고 1억 1000짜리 집에 들어가서 지금 살고 있어요. 13평대고 큰 방 하나 있고 작은 방 하나 있고 거실 제일 좁게 있고 베란다 크게 있고 그런 집이에요. 근데 약간 제 로망이었거든요. 조금 구옥 맨션? 좀 오래된 그런 거 내가 옛날에 그런 얘기 했었죠.
음.
구옥 맨션 나 그런 데서 막 좀 크니까 그런 데는 잘 내가 꾸미고 살고 싶어요 생각했는데 그냥 낡은 집은 낡은 집이었음을 그냥 베란다가 커갖고 거기서 뭘 좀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 왜 블로그 같은 데 보면 오늘의 집 같은 거 밑에 막 인조잔디 깔아놓고 막 캠핑 의자 같은 거 놔두고 막 와인 같은 거 먹고 막 하잖아.
어, 어.
왜냐면 베란다가 되게 커.
진짜 커요.
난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거지. 예쁘게 꾸미고 살 수 있는. 그냥 진짜 집만 드립다 2년 내내 고쳤어요. 존나 고치면서 살았어. 빈 깡통이고. 그래서 내가 막 세탁기, 냉장고, 가스레인지, 이동식 에어컨 다 사서 들어갔거든요. 이제 그것들이 내 삶의 무게가 된 거지. 내가 이사 가려고 하니까 걔네들 다 끌어안고 와야 되잖아. 또 내가 약간 살다 보니까 불만인 거는 주방이 멀어요. 외진데 있다 그래야 되나? <laughs> 집에서? 냉장고가 저기 있는데 주방이 여기 있어. 그래서 친구들이라고 초대하려고 이렇게 밥을 먹이려고 하면 나 골방 같은 데서 음식하고 큰 방으로 나눠가. 그러니까 이래야 되는 구조잖아요. 좀 불편했어요. 왜냐면 저한테는 주방이 되게 중요한 공간이거든요. 음식을 해먹고 하는 게 너무 중요한 공간이어서 이번에 집을 구할 때 그런 것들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저는 한 달 뒤에 이제 이사를 가는데요. 일곱 번째 집, 이제 제가 이사 갈 곳인데 내가 살 수 있는 뭔가 구조는 다 살아본 것 같아요. 투룸, 원룸, 분리형 원룸 다 살아보고, 그래서 내가 이제 이사 갈 곳은 어디냐고 단칸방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것은
잠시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얘기해드릴게요. Coming soon!
그래서 이 시리즈의 제목을 무엇으로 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참고하여서 1편 에피소드가 나가는 순간부터 제목을 이렇게 달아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카카오 전세 대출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단칸방은 이사 가서 찍을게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